있었습니다. 그때는 지금처럼 이렇게 핸드폰이 많이 이렇게 발달하지 않았어서 여행을 가기 전에 직접 다 찾아보고 여행 계획을 다 짜서 이제 다 적어서 이제 출발했어야 하는 그런 때였습니다. 제가 그렇게 여행 준비를 하고 있는데 어느 한 카페를 이제 인터넷에 있는 카페를 알게 됐습니다. 근데 좀 독특한 건 이 카페는 여행을 가는 사람들이 어디로 가는지, 몇 박 며칠을 가는지, 또 같이 가는 사람이 몇 명인지, 예상 경비가 얼마인지 이런 걸 알려주면 그 카페에서 여행 코스를 다 짜서 이제 보내주는 거였습니다. 돈을 받고 하는 것도 아니었고 그냥 자원해서 그들이 그런 일을 하는 그런 공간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그걸 보면서 아, 무슨 광고가 있겠지, 아니면은 무료로 해주지는 않을 거야 그래도, 이런 생각으로 이제 그 카페에 있는 정보들만 참고해서 제가 그냥 직접 여행 일정을 다 짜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문득 아, 혹시 모르니까 그래도 한번 맡겨볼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제 그 카페에다가 제 일정을 이제 다 알려줬습니다. 몇 명이 가는지, 누가 뭐 경비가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나서 한 일주일이 지나고 나서 이메일이 한 통 왔습니다. 그 카페에서 짜주, 짜준 여행 코스였습니다, 여러분. 제가 그 코스, 그 코스를 딱 보고 나서 제가 그동안에 짜오고 있었던 그 여행 일정들을 여러분 다 뒤로 밀어놨습니다, 여러분. 너무 잘해줘서 제 거를 볼 필요가 없는 겁니다. 제가 흥미 있어하는 주제로 또 제가 원하는 만큼의 경비대로 그렇게 해서 여행 일정을 다 짜서 저한테 보내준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카페에서 짜준 그 여행 코스 일정을 보면서 속으로 아, 진작 맡길걸, 그 생각이 확 떠올랐습니다. 괜히 혼자 끙끙대면서 하지 말고 처음부터 그냥 맡길걸. 그러면 시간도 절약하고 고민도 하지 않고 이렇게 편하게 갈 수 있었을 텐데 라는 그런 마음이 확 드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때로 정말 그런 일들이 참 있는 것 같습니다. 어딘가에 또 누군가에게 맡기면 너무 좋은 결과를 낼 수 있고 편안하게 할 수 있는데 내 의심 때문에 또는 내가 경험해 본 일이 아니라서 또는 내가 믿지를 못해서 혼자 고생하는 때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그런 일들이 있지는 않았습니까? 내 의심과 불안과 염려, 걱정 때문에 모든 것을 내 스스로 하려고 하다가 오히려 시간을 더 허비하고 더 힘든 상황에 부딪혔던 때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지는 않았습니까? 그리고 우리의 삶의 그런 모습이 혹시 때로는 하나님을 향한 신앙에서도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하나님께 맡겨라 라고 하는 그, 그런 우리의 신앙 고백대로 정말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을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면서 그렇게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스스로 모든 것을 하기 위해 날마다 애쓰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 오늘 본문을 같이 살펴보면서 하나님께 맡기는 삶이 얼마나 지혜로운 삶인가, 그리고 우리의 걱정과 염려를 뛰어넘어 하나님께서 얼마나 놀라운 결과를 이루어내시는가, 우리 같이 한번 살펴보는 시간 되길 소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한나라고 하는 한 여인이 하나님께 기도 응답을 받아서 사무엘이라고 하는 아들을 낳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사무엘이 젖될 때까지 아이를 돌보다가 그 아이를 하나님의 성전에 데리고 가서 당시의 제사장이었던 엘리에게 아이와 자신을 소개하고 하나님 앞에서 이 아이가 평생 살도록 아이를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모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나가 사무엘을 하나님께 바치는 장면은 오늘 본문 앞인 사무엘상 일 장 십일 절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사무엘상 일 장 십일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한나가 임신하지 못할 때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서원한 겁니다. 하나님, 만약에 아들을 저한테 주시면 제가 그 아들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기도한 대로 하나님께서는 한나에게 아들을 허락하셨고, 그리고 한나는 서원대로 그 사무엘을 하나님께 드린 겁니다. 오늘 본문은 한나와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일종의 약속의 결과입니다, 여러분. 한나는 하나님께 아들을 달라고 요청했고 아들을 주시면 하나님께 드리겠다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한나의 기도대로 아들을 주셨고 한나의 약속대로 사무엘을 받은 겁니다. 한나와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약속의 결과입니다, 여러분. 근데 사무엘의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어린아이입니다. 부모의 사랑을 너무 간절히 바랄 그 어린아이입니다. 어느 때보다 부모의 사랑 안에서 자라나야 하는 그런 때인 겁니다. 근데 자신의 뜻과는 전혀 상관없이 부모와 떨어져 살아야 합니다. 자신의 의지와는 전혀 상관없이 하나님의 전에서 살아나가야 되는 겁니다. 만약 지금 시대에 이런 일이 일어나면 여러분 어쩌면 아동학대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입니다. 근데 그 일이 지금 사무엘에게 일어난 겁니다. 한나가 사무엘을 하나님의 전에 드린 이 일이 여러분 정말 올바른 일이 맞습니까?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서 또 한편으로는 한나의 마음은 어땠을까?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들을 너무 간절히 바랬는데 마침내 아들이 생겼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전에 드려야 되는 겁니다.
이 엄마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여러분? 인간적으로 너무 가슴이 아팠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사무엘상 이 장을 보면 이 한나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말씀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기도 중에 한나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무엘상 이 장 육 절과 칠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한마디로 모든 것은 여호와께 달려있다. 모든 것 여호와께 달려있으니 나 그거 믿고 내 아들 하나님께 드리리라. 그 고백인 겁니다. 한나에게 상처가, 마음의 아픔이 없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이니 믿음이 좋겠거니라고 우리는 생각하겠지만 그녀도 그냥 우리와 똑같은 사람일 뿐입니다. 한나도 상처 입고 마음이 아픈 그런 사람입니다. 근데 한나는 믿은 겁니다, 여러분. 모든 것이 주께 달려있다. 주께서 하시고자 한다면 살리기도 하시고 죽이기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고, 그러니 주님께 맡기자. 그 마음으로 사무엘을 주께 맡겨 드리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이 한나와 같은 마음이 있습니까? 주님께 맡겨드리자. 모든 게 주님께 달려있으니 주님께 맡기자. 정말 그 믿음이 있습니까? 혹시 오늘 이 한나의 모습을 보면서 아유 저렇게 하면 아이가 얼마나 상처를 받는데, 아이가 잘못 나가면 어떻게 하려고, 저 아이는 이제 앞으로 어떻게 살아나갈까, 그 염려가 먼저 앞서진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여러분은 하나님께 맡김이 우선입니까? 아니면 여러분의 계획과 생각이 우선입니까? 오늘 본문에서 한나를 보았을 때 정말 그 한나가 자신의 아들을 잘 돌보는 방법이 뭐였겠습니까? 집에서 맛있는 밥을 차려주고 가업을 이어갈 수 있도록 일을 가르쳐주고 결혼을 할 때에 좋은 배우자를 만나게 해주고, 여러분 그게 정말 인간적인 한나의 마음 아니었겠습니까? 근데 한나는 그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그 아이를 드리는 겁니다. 이후의 일은 이제 더 이상 한나의 계산, 밖, 계산 밖의 일이 된 겁니다. 오로지 주님한테 맡긴다. 주님께, 주님께만 의지한다. 그거밖에 할 수 있는 게 없는 겁니다. 근데 주님을 믿은 겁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책임지시겠지.
주님께서 일하시겠지. 그 하나님 믿고 정말 그 가슴 아픈 그 마음을 추스르면서 하나님께 그 아들을 드리는 겁니다. 그랬더니 여러분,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그 어두운 사사시대, 제사장이 타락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잘 보이지 않던 그 시대에 사무엘이라고 하는 선지자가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그 이스라엘을 구원할 하나님의 선지자. 인간의 생각으로, 부모의 생각으로, 아이를 잘 양육하는 방법으로 그 사무엘을 다루었다면 그 사무엘이 그 자리에 갈 수 있었겠습니까, 여러분? 근데 하나님께 맡겨드린 겁니다. 내 생각과 다르더라도, 내 고집과 다르더라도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하나님이 책임지시리라 믿은 겁니다. 그게 오늘 본문에 나오는 한나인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단순히 아이들에 대한 말씀이 아닙니다. 아이들을 어떻게 양육하느냐에 대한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있는 그 모든 문제들을 우리가 어떻게 다루어낼 것인가에 대한 문제인 겁니다. 주께 맡긴다 라고 하는 건 모든 것을 다 내 생각과 내 계획과 내 고집대로 하면서 그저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도와주겠지, 그렇게 여기는 게 아닙니다. 내 고집과 생각과 계획을 내려놓고 주님의 일을 우선해 놓고 주를 믿는 믿음으로 결단하고 행동하는 삶을 살면서 기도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계획과 고집과 생각보다 주께 맡김이 더 옳은 길, 좋은 길, 바른 길이라 정말 확신하고 있습니까? 그래서 정말 그렇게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러분? 계속해서 우리는 안전하고 내 통제 안에 있고 내가 예측하고 싶은 길 선택하고 싶어질 겁니다. 근데 여러분, 주님께 맡김이 나의 그 어떤 생각과 계획보다 더 크고 놀라움을 믿고 주님께 맡기는 삶 살아가길 권면합니다. 내 고집과 생각을 내려놓고 주님의 일을 우선에 두고 주를 믿는 믿음으로 결단하고 살아가길 정말 소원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오 절 우리 함께 읽고 말씀 마치려 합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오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아멘. 우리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실 그 주님을 믿고 주께 맡기는 삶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